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서술식 관찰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찰을 하고 그 관찰한 것을 기록하는 방법에는 크게 서술형과 약호형 두 가지로 나누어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고정된 양식 없이 그냥 영유아의 행동이나 그 일어난 사건 전후를 기록하는 것, 고정된 양식 없이 그대로 이야기하듯이 적어나가는 것, 이것이 서술형 방법이고요. 특별한 이러한 서술형 기록법에는 준비할 것이 따로 필요 없죠. 자, 메모지랑 종이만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사전 준비물이 따로 필요 없고, 그리고 사건이 발생한 주변 상황에 대해서 대한 정보라든지, 그리고 사건의 전후 관계를 잘 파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 장에서는 이런 서술형에 해당하는 표본 기록법과 그리고 일화 기록법, 서술식 사건 표지법에 대해서 일반적인 특성, 그리고 관찰 지침, 관찰 양식 등에 대해서 장단점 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표본 기록법입니다. 자, 표본 기록법이란 관찰자가 관찰 대상, 그리고 관찰 장면, 관찰 시간 등을 미리 정해놓고 영유아의 모든 말이라든지 행동 등이 일어난 그런 부분을 순서대로 그대로 가장 자세하게 전체적으로 기록하는 관찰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즉, 관찰자는 어떤 특정의 그 순간, 장면만을 묘사하는 것이 아니고 제한된 시간 안에서 모든 것, 그 아이의 관찰하고자 하는 아이의 연속적인 행동을 지속적으로 관찰하는 그런 것을 얘기하고요. 그리고 어떤 특정한 그리고 관심 부분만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쭉 그 상황이 일어나는 모든 것 전체를 기록하는 것입니다. 자, 아무리 훈련이 잘 된 관찰자라도 일정 시간 안에 그 아이의 행동이나 모든 것을 그대로 하나도 놓치지 않고 기록하는 것은 쉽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보완해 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디오나 녹음기나 그리고 디지털 카메라 등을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표본 기록법에 관한 관찰 지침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첫 번째로 서술식 관찰 표본 기록법은 관찰 기록지에 관찰 날짜, 그리고 관찰하는 그 시간, 오전 10시부터 10시 5분까지 이런 식으로 영유아 이름, 김아무개, 그리고 생년월일, 몇 년 몇 일생, 그리고 성별, 여자, 남자 및 관찰자의 이름 등을 관찰자 배모모 하는 식으로 이름 등을 미리 적어 놓습니다. 이 부분은 양식 부분의 윗부분에 기록을 해 놓으면 되겠지요. 그리고 관찰 영유아의 행동이 관찰된 장소, 자, 어린이집, 샛별반, 블럭 영역 이런 식으로 관찰 장면을 꼭 적어 놓습니다. 그리고 1회 관찰은 보통 10분 내외가 적당하고 30